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지금부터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해 주시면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감사하겠습니다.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더 크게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소리 질러! 한 번 더 질러! 더 크게 질러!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주셔서.
자, 뭐지? 아, <laughs> 자, 빠르게 가야 됩니다. 자, 빠르게 Let's go! Family, Family, Night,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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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ght, Music. 자, 지금 아, 좋습니다. 자, Family. Family. 안 들려요. 안 들리죠? 들렸어요?
뭐가?
아, 어떤 거? 아무것도 못 들었죠.
나 독, 어, 독서실인 줄 알았어.
그죠, 독서, 그죠, 예, 한번 다시 볼까요?
조용해가지고. 그럴까?
자, Family.
Family. 아, 들린다, 들린다.
아, 들리죠? Night. Night. Music. Music. Let's go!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쥐치가 쥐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Yeah, yeah, yeah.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생존 방식.
딕스타 오네 패밀리 파파의
물고기 선물 보내주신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고맙습니다. 우리 그러면 한 곡만 더 할까요? 재밌게 신나게 해볼까요?
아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잠시만요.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아폴로니아 인엠바 뽑기 제도가 있습니다. 자, 두 분 중에 어느 분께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유, 이거 다리 긴 사람 해야지.
아유.
아, 그럼 제가 할까요? 어?
둘이 같이 서봐.
누가?
둘이 서.
아,
아니, 머리 잘 넘기는 사람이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한번 해.
아니, 아니. 다리, 다리 긴 사람 해야지.
아 그러면 제가 할까요?
그러면 공평하게 진우가 하는 걸로 합시다.
아, 이제 공평하다.
아, 좋아요.
이게 공평하다.
올라와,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공평하잖아, 공평해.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공평하다고요?
자. 어, 뭐야.
이게 오, 이게
야, 공기 좀 맑지 않냐, 그죠? 공기 좀 맑지?
어, 여기요?
어.
아니요, 똑같은데요. <laughs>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melight. Limelight 준비되나요?
너무 좋은데?
아, 조금 시간이 걸립니까? 아, 오케이. 동그라미 사인 나왔습니다.
라임라이트.
자, Limelight 저희 음악 큐가 어떻게 되죠, 오스카 씨? 아, 형님?
다 아십니다. Limelight 큐가 뭐죠?
무대처럼
어, 죄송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이 무대처럼
이렇게 지금 그 한, 한 다시 다시 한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한번.
준비가
시작. 그 하면 돼. 아니야, 그 이렇게 하면은 아니 됐어요?
준비가 된, 대 준비가 됐대요. 네, 됐대요.
그, 그럼 이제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실전이에요.
자,
아시죠?
전대사 한번 주세요.
아늑해 보이지만 다 환상이야.
이 무대처럼
장민수가 부릅니다.
Limelight.
어, 나 이 노래 이번에 앵콜 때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시는 분 다 같이 불러주세요.
네.
Limelight 무대 위를 비추는 Limelight 눈이 부신 조명빛
뚱뚱뚱.
스텔라 아모레 미오 나의 친구 My limelight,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다 같이.
칠흑 같은 밤길에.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Moonlight. 댄스 타임. 야. 어, 왜 안 해?
아직 드라마 타임 아니에요.
지금부터예요.
아, 그렇구나.
One, 준비됐죠? One, Three, four, five.
몰라, 나 몰라. 화이팅! 자, 둘 다.
맨하탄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마지막에 남은 사람 상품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누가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Love of my life, my Stella.
최고예요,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잠깐만요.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아까 여기 누구야?
아니야, 내가 저기 꺼내놨어.
아폴로니아 음악 나오자. 동동 앵콜! 앵콜!
자, 아, 잠깐만. 아까 건 빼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Limelight는 빼고. 자, 날마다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아, 뽑으세요. 아이, 아이, 십일월이요.
너 생일 언제야? 나 구월이야. 네가 해.
제가 진짜 듣고 싶은 노래가 나왔어요. 술의 기원.
아, 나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조명 왜 바꾸는데?
아, 조명 바꿔야죠.
가, 가사 아시죠? 너네도 가사 알잖아. 같이 부르자. 나도 Limelight 불렀거든.
오케이.
자, 칙칙 네 번 주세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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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여러분, 이거는 좀 빨라가지고 가사 못 알려드리거든요. 파이팅!
화이팅이래.
먼 옛날 한 옛날에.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심심해서 신께서 다가와 익숙하게 말하기를
어떻게? 신께서 다가와 어색하게 말하기를
이것까지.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잘한다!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yeah.
어떻게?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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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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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술 마시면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한 더 마시면 돌아서 잠들지. 계속 마시면 우린 사랑에 빠지는 거야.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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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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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됐다, 이제 집에 가야겠다.
빨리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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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꾸고.
빨리 빨리 챙겨, 모자 챙겨. 모자 챙겨, 빨리 빨리 빨리. 키 더 커졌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어, 저도 한 번만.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아, 근데 안 된다. 그래, 많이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